그게 뭐예요?
그게 체험의 한 일종인데
아,
네, 네.
법이야. 이게 편법이야.
그러면은 그걸 거두면은 그 사람 다 주는 거야.
되면 차라리 주낙 넣으면은 사람들한테
체험 신청한 사람?
어, 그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체험을 했는데 엄청 많이 잡았는데 좋은 고기는 빼고 이렇게 주니까 이제
판매하는 건 너무 상관이 없지. 그 판매 나가서 나가면 되니까.
어,
싸움이 난 거야.
근데 걸리면 문제가 될 수도 있어.
그, 그러면 안 되지 않아요?
그러면 안 되지, 당연히.
어우, 우린 재용.
안녕하세요.
형님, 나갈만 할만해요?
막 먹는 거야, 그냥.
안녕하세요. 내가 아까 엄청 태광님 막 불렀는데 안 돼, 아무도 안 들어.
<laughs>
아무도 안 들어.
먼저 들어가.
어, 해피디는 커피 안 마시니까 마카로.
와, 대박.
마카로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.
야, 마카로면 마카 먹어야지, 마카로.
헐.
봉씨, 앉아, 앉아, 앉아.
네, 네, 네.
봉씨, 앉아.
희성이 형님도 경력 엄청 오래되시지 않았어요?
와.
아이, 나는 신참이 신참.
아.
이십,
이제 육 년 차.
아, 진짜 육 년밖에 안 됐어요?
진짜요?
아, 아, 원양도 타고 배는 많이 탔어.
배를 많이, 배는, 배는 엄청 많이 타는데 선장 해가지고 하는 거.
아, 아, 하시지?
아, 진짜요? <laughs> 아니, 오늘은 전화 통화하려고 왔어요.
어,
어, 어.
어, 어.
전화 통화해.
평일이면 좋은데.
얼굴 밝게 잘 나와?
얼마, 얼마 드나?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보근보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지난번에 어업 체험하는 거 이제 신청 받았었는데 이제 선정되셔가지고 그분한테 전화해서 스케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네, 전화 한번 해볼게요.
냉장고 나온 거 있다고 주워가라고. 누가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네, 보근보근 어부의 아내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통화 괜찮으세요?
네, 가능합니다.
아, 네, 저희가 이제 그 어업 체험하는 거 일정 좀 잡으려고 전화드렸거든요.
아, 네네.
네네. 언제쯤이 편하세요?
그럼 혹시 월요일도 괜찮나요?
네. 아, 네, 월요일 괜찮습니다. 괜찮나요?
네, 괜찮아요.
날짜 풍랑주의보 떨어지면 어떡해? <laughs> 그게 문제지.
그게 문제죠.
예,
만약에 하루 이틀 전에 풍랑주의보가 떨어지게 되면 부득이하게 날짜를 또
네, 네.
병원.
다시 잡아야, 예, 예.
변경, 아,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네.
어, 몇 시 정도까지 가야 돼요?
새벽에 와야 되죠.
한 다섯 시 반까지, 한 여섯 시까지 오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.
아, 네. 선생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예. 아, 저 서른둘입니다.
<laughs> 간단하게 성함하고 소개 잠깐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네. 아, 그래, 혹시 이거 저기 찍고 계신 건가요?
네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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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저희가 완전 리얼해서 저도 오늘 알았어요. 이거 찍는지. <laughs> 아, 아닙니다.
찍는다고 하면 또 긴장돼가지고.
아닙니다.
어, 일단은 서울 강서구에 살고 있는 헌승이라고 하고요.
네네.
평소에 바다를 좋아해가지고 보건보건님 방송하시는 것도 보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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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혹시 와이프분도 귀어 뭐 낚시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?
일단은 물에 들어간지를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수영하게 만들었거든요.
아, 진짜?
같이 오시면,
뭐 낚시를 사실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, 근데 좋아할 것 같아요.
네, 같이 오세요. 아, 아,
자연 이런 것도 좋아해가지고요.
같이 오시면
네네.
네.
자막 해서 그물 땡겨오고 간단하게 뭐 회를 떠먹고 그 다음에 나랑 같이 지가리.
어. 어.
음.
이렇게 해서 배를 두 번 정도, 예, 타시게 되는, 네, 둘 다 이렇게 경험하기로 선생님께서 합의를 보셨대요.
네네. 아, 예, 좋습니다.
<laughs> 네네.
아, 예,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.
멀미 안 하세요, 혹시?
아, 저도 그게 궁금해요.
<laughs> 멀미 안경도 있고 멀미 약도 있고 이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셔도 됩니다.
아, 예.
<laughs>
개인적으로는 안 할 것 같은데 또 영상
예.
<laughs> 나도 그랬잖아요.
보니까 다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
네, 저도 태어나서 멀미라고는 저도 절대 멀미 안 한다고 자신하고 나갔는데 아니더라고요.
아, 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일단 저희 이제 가 확정하고 그 전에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저, 네, 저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네, 네, 고맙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날 광어 잡는다 그러셨죠?
응, 그땐 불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.
어?
불이 좀 많아가지고.
근데 그것도 경험이니까 어차피.
그치.
지가리도 경험이고 뭐.
지가리 그날 저랑 같이 나가는데 또 한 마리만 잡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상하게 내가 나가면 고기가 안 나와.
근데 이게 어촌, 어촌 체험이 강릉시에서 지원하는 거 아니야?
옷에 이십만 원 가져와.
아니야.
부족한 써줄 테니까.
어.
그러면은
<laughs>
<laughs>
일 인당 그 얼마씩 받은 다음에 그래.
감사합니다.
고기 잡은 거 다.
저번에 한번 싸움 한번 났대잖아. 고기 다 안 줘가지고. 아, 다 주기로 다 줘야 될 거 아니야. 고기 좋은 거 싹 빼놓고는 싸움 나가지고.
그러면 안 되지.
그게 뭐예요?
그게 체험의 한 일종인데,
아, 아니.
네.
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짜리다?
그 자망허가
그러면 그물 세
네.
있는 사람은 낚시배 허가를
짝을 놨어.
아, 그러니까 편법이야.
네.
그게
그러면은 그걸
편법인데
편법이야.
걷으면은 그 사람 다 주는 거야.
되면 차라리 주낙 넣으면은 사람들한테
체험 신청한 사람?
어, 그치.
이
막 뿌리는 거 다 퍼주고 하면은 내가 판매하는 건 이제 어느 거 상관이 없지.
그래서 아까 얘기를 한 거야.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체험을 했는데
대
그 판매니
엄청 많이 잡았는데 좋은
나가서 그
나가면 되니까.
고기는 빼고 이렇게 주니까 이제
그건 그거
어, 그럼,
싸움이 난 거야.
근데 걸리면 문제가 될 수도 있어.
그럼 안 되지 않아요?
그러면 안 되지, 당연히.
그러니까
네, 오늘은, 네.
아, 그
<laughs> 오늘은 이제 어업체험 관련해서 선정되신 분하고 이렇게 일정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.
처 됐으면 법이 다 틀리지.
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